네, 반갑습니다. 오늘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정말 좋은 소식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. 자, 우선 이 트론의 창시자이자 이 CEO인 저스틴 선이 현재 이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주인공인데, 이 저스틴 선이 최근 엄청난 프로젝트를 계획 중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우선 그 시발점인 이 썬펌프 밈코인 열풍을 만든 주역인데요. 이 썬펌프 프로젝트를 통해 이 폭등을 유발시켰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, 지금 저스틴 선 본인의 코인인 바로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를 합쳐서 이 새롭게 출시하는 역대급 신규 프로젝트 이 비트론 출시가 임박했다라고 좀 밝혔는데요. 자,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구독자를 위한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만 하셔도 100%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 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채널 성장을 위해 제 사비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참여하셔야 되고요. 이 한정된 물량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고 이 추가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는데, 자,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좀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 100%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연락이 많이 오면 그만큼 순차적으로 이렇게 지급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지연될 수 있다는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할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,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이벤트고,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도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신규 프로젝트에 어떠한 기술이 좀 담겨 있는지 이 최근 인터뷰한 내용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요. 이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가 역사상 처음으로 이 기존에 분산되어 있는 이 인프라를 중앙 집중식 인프라보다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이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건데요. 자, 우리는 이 중앙 집중식 인프라 이딴 거 뭔지 알 필요도 없고 그냥 이 비트토렌트가 최초로 기존 속도보다 1000% 빠른, 즉 10배나 빠른 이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거에만 좀 집중을 하면 되는데, 자, 그래서 지금 이 중국 정부에서도 이런 전송 속도나 기술력을 가진 이 비트토렌트를 이 디지털 위안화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자, 이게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이 저스틴 선의 위대한 계획 중 하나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 1위안 1BTT 현재 이렇게만 된다라고 하면 지금 1위안이 현재 190원 정도 하는데 앞으로 현재 이 비트토렌트 가격이 지금 가격에서 최소 1400만 퍼센트나 폭등을 하게 된다라는 걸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폭등 수익 모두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중국발 대형 호재 이 비트토렌트 급등 정보 전달해 드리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저점에서 가져가실 수 있는 이 기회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있는 거고요.
그래서 지금 이런 기술력까지 좀 발표하면서 기존의 비트토렌트 창시자인 이 브램 코엔은 이 본인은 생각조차 못했던 이 프로젝트와 기술력에 대해서 너무나도 후회를 하며 이 칭찬을 아끼지 않는 모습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이 비트토렌트에 현재 보다 더 많은 관심과 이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, 이렇게 저스틴 선이 이 비트토렌트를 인수하게 되면서 앞으로 이 비트토렌트로 코인판 자체를 흔들겠다라는 포부도 내뱉었었고, 이때부터 계획했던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합쳐진 최종 프로젝트를 암시하는 인터뷰도 진행을 했는데, 자, 이제는 정말 본인이 갖고 있는 이 트론 코인이 이미 결제 부분에서 비트코인을 앞서고 있고, 이 트론으로 기본적인 결제 시스템 기반을 잡아놓고 비트토렌트의 기술력을 접목시켜서 이 새로운 프로젝트 이 비트론을 현재 출시를 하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결국에 다시 돌아와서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합작품 바로 이 비트론이 출시가 되면 이 기존의 트론과 비트토렌트는 어떻게 되느냐 궁금해 하실 텐데, 그냥 이 세 프로젝트 전부 현재 박스권 뚫고 크게 여러분 더 크게 폭등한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담아두신다면 추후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도 꼭 참여하셔서 이 100% 최소 100만 토큰 받아가시고 추첨을 통해 10분은 5천만 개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이 기회, 이 이벤트 통해서 더 추가적으로 더 많은 토큰 담아두시라는 거고요. 아까 제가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보여드렸고, 이 정말로 지급받으시고 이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이 중요한 정보 얻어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. 제가 이번에는 비트론 출시 날짜나 뭐 앞으로 어디까지 이 상승해 줄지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그래도 뭐 이렇게 해서 리딩방이나 단톡방 참여 유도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 계실까봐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 건 애초에 안 하고 있고요. 있다고 해도 여러분들께서 그냥 토큰만 받고 가시면 여러분들만 이득 보시는 겁니다. 대신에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렇게 무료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저는 채널 성장시키고 여러분들은 이 공짜 토큰 받아가시고 이렇게 서로에게 이득인 거죠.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이나 이 무료 토큰까지 빠르게 받아가셔서 이번 불장에서 더 좋은 수익 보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고요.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